피터캣 북클럽 123번째 작품은 러시아 작가 표도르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입니다. 고전 문학 하면 딱 떠오르는 작품 중 하나죠. 그만큼 널리 알려진 유명한 작품이지만 깔끔하게 이해하기는 결코 쉽지 않은 소설이죠. 작가에 관한 이야기들은 얼마 전에 그 슈테판 츠바이크의 책을 소개할 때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할 말도 많고 하니까 바로 줄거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죄와 벌의 줄거리는 아주 단순하죠. 가난 때문에 법대를 중퇴한 주인공이 있었습니다. 결국은 학교를 중퇴한 이후 주인공은 6개월 동안 방 안에 칩거하면서 자신만의 논리에 빠져들게 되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그것은 바로 나폴레옹에 관한 것입니다. 나폴레옹은 수십만 명의 사람을 죽였지만 사람들은 그를 살인자가 아닌 영웅으로 떠받들죠. 그렇다면 그것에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왜 어떤 사람은 한 사람만 죽여도 살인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수십만 명을 죽여도 영웅이 되는가? 이 생각에 빠져들었던 거죠. 어떤 특별한 소명을 타고난 사람들은 더 큰 목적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목숨을 취할 수 있는 건가? 라는 결론에 다다른 겁니다. 그렇다면 자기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자신이 특별한 사람인지 아닌지 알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로자는 자신도 나폴레옹처럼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과연 로자가 생각한 더 큰 목적이라는 게 무엇이었나? 그 더 큰 목적이라는 게 무엇이길래 결국은 노파를 죽일 생각까지 했나 하는 건데, 그것이 오늘 이야기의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생각에 빠져 있다가 그러다가 마침 적절한 대상을 발견하게 되죠. 그것은 어느 탐욕스러운 전당포의 노파였습니다. 자신도 탐욕스러울 뿐 아니라 이 노파에게는 리자베타라는 이름의 이복 동생이 있었는데, 그 이복 동생을 마치 머슴처럼 부려먹으면서 심지어는 그녀가 막 삭바느질 같은 걸 하고 받은 푼돈까지도 막 악착같이 전부 빼앗아가는 지독하게도 못된 노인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노인을 보고 로자는 생각을 하는 거죠. 탐욕스럽고 악독한 전당포 노파를 죽이고 그 돈으로 자신처럼 가난 때문에 앞길이 막힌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사회적으로 더 이익이 아닐까 하는 결론에 다다른 거죠. 그런데 사실 여기서 독자들이 헷갈리는 게 있는 게, 그 노파의 돈을 빼앗아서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준다 하는 것은 원래 로자의 더 큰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 노파를 생각하다가 연상돼서 따라온 거죠. 로자의 더 큰 목적은 사실 따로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가 살인을 저지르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발생을 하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연히 술집에서 마주친 마르멜라도프라는 어느 퇴직한 하급 관리와의 만남 때문이었고, 또 하나는 어머니의 편지 때문이었습니다. 자, 먼저 마르멜라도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죠. 첫 번째 결혼해서 얻은 18살짜리 딸이 있고, 재혼한 아내는 지금 폐병에 걸려 있고, 그 아내가 데려온 3명의 어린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마르멜라도프라는 사람은 태생 자체가 아주 비겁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가난에 찌들어서 고생하고 있는 걸 알면서도 돈만 생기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술집에 가서 다 퍼 마셔버리는 거죠. 심지어는 아내의 돈이나 물건들도 거리낌 없이 훔쳐서 마셔버리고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아내한테 막 두들겨 맞고 막 머리카락을 쥐어 뜯기고 하면서도 그 버릇을 고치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이 마르멜라도프라는 사람이 첫 번째 결혼해서 얻은 18살이 된 딸의 이름은 소냐인데 그 소냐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몸을 팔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라는 사람은 그런 딸을 붙잡고 통곡을 하면서도 결국은 그 딸이 몸을 팔아서 번 돈을 받아서 또 퍼 마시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머니의 편지입니다. 어머니의 편지에는 주인공인 로자의 여동생이 돈이 많은 남자와 결혼하게 되었다는 소식이 적혀 있었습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이것은 오빠 때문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오빠가 지금 법대를 다니다가 돈이 없어서 중퇴를 한 상태였기 때문에 여동생이 희생을 하려고 한 거죠. 그런데 이 마르멜라도프의 일화와 이 어머니의 편지는 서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일화가 주인공에게 살인을 실행할 결정적 계기가 된 건데, 왜냐하면 딸이 몸을 팔아서 번 돈으로 술을 마시는 마르멜라도프나 시골에 있는 어머니와 여동생의 피를 빨아먹는 자기 자신이나 전혀 다를 게 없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동생이 당장 자기 때문에 마치 마르멜라도프의 딸인 소냐가 아버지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몸을 팔기로 결심했듯이 자신의 여동생 또한 자신을 위해서 어찌 보면 부자에게 몸을 파는 거나 마찬가지인 그런 상황이 닥쳐왔으니까 그때부터 이 로자의 마음은 쫓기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빨리 서둘러야 되겠다. 자기 때문에 가족들을 희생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에 쫓겨서 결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결국 쫓기듯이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데, 여기서 로자는 노파를 도끼로 죽이는 데는 성공했지만 몹시 당황한 상태에서 돈을 제대로 빼앗지도 못했고, 게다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문을 잠그지도 않는 바람에 아무것도 모르고 집에 돌아온 노파의 동생인 리자베타까지 죽이게 됩니다. 결국 두 사람을 죽이고 돈은 제대로 빼앗지도 못한 거죠. 그런데 천운이 있어서인지 결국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고 현장을 빠져나오는 데는 성공했지만 심장이 떨려서 그 돈을 한 푼도 쓰지 못하고 어딘가에 숨겨버리고 만 거죠. 사람을 두 명이나 죽였으면서도 돈은 제대로 빼앗지도 못했고, 그리고 빼앗은 얼마 안 되는 돈마저 한 푼도 못 쓰고 어디에다가 숨겨버린 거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 로자는 심한 자책에 시달리게 되는데, 이 자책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전당포 노파는 그렇다고 쳐도 착한 리자베타는 로자가 죽이고 싶은 대상이 결코 아니었어요. 그리고 자신은 결국 나폴레옹 같은 뛰어난 존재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한 거죠. 사실 처음에는 주인공이 살인을 저질렀다는 그 어떤 증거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로자를 의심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어요. 사실은 그냥 완전 범죄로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 로자 스스로가 나서서 이상한 소리를 하고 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는 바람에 그에 대한 의심이 시작됐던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저 유명한 예심 판사와의 숨막히는 심리 게임이 시작이 되는데, 그리고 또 그 와중에 고향에서 어머니하고 여동생이 찾아오면서 또 새로운 사건들이 막 벌어지기 시작해요. 여동생의 약혼자도 있었고, 또 여동생을 스토킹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로자의 가장 친한 친구는 여동생을 보자마자 또 사랑에 빠지고, 사실은 여동생하고 관련된 여러 에피소드들이 훨씬 더 재미있고 또 긴장감도 넘치기는 하지만 사실은 이 죄와 벌의 주요 서사에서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서 그 얘기는 나중에 후토크 시간에 좀 해도 될 것 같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렇게 사람을 죽여놓고 돈을 제대로 빼앗지도 못하고 빼앗은 돈을 쓰지도 못하고, 그리고 자기가 막 혼자 이상한 소리를 막 떠들고 다니면서 그렇게 혼자만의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다가 결국 로자가 자신의 범죄를 털어놓은 대상은 바로 소냐입니다. 그리고 소냐의 권유로 자수를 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재판에 처해지고 8년 동안의 시베리아 유형형을 받게 되는데, 이 로자가 비록 끔찍한 살인을 저질렀지만 자수를 했고 또 자신의 죄를 숨김없이 다 인정했고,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 선행을 베풀어 왔다는 그런 모든 점들이 다 참작이 돼서 8년형이라는 비교적 짧은 유형형을 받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 로자는 시베리아 유형을 떠나게 되고 소냐가 그를 따라간다는 내용입니다. 한 1년 정도는 서먹서먹했는데, 그러다가 1년쯤 지났을 때 마침내 로자가 자신이 소냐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리고 남은 7년이 마치 7일처럼 지나갔다. 자, 이것이 죄와 벌의 줄거리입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로자는 왜 노파를 죽였는가? 더 큰 목적에 관한 얘기를 해보죠. 제가 힌트를 세 가지 드릴 텐데, 첫 번째 힌트는 로자는 시골 출신이죠. 시골에서 학교에 다니기 위해서 올라와서 하숙을 했습니다. 하숙을 할 때 그 하숙집 주인의 딸과 결혼을 약속했다는 얘기가 앞부분에 슬쩍 지나갔죠. 그 여자는 전혀 예쁘지 않았고, 그리고 몸도 아주 병약했고 신앙심이 깊어서 수녀원에 들어가고 싶어 했고, 거리에서 자신보다 가난한 사람을 만나면 도와주지 않고는 지나가지 못했다라는 그런 간단한 묘사가 지나갑니다. 그런데 로자는 그런 그녀를 사랑한 건 아니었지만 하지만 그녀하고 결혼해야겠다고 결심했다는 거죠. 사랑보다는 일종의 연민이었던 것 같죠. 하지만 그런데 그녀는 결국 장티푸스로 1년 반 전에 사망했다.
이게 첫 번째 힌트입니다. 로자가 방 안에 틀어박힌 게 한 6개월 정도 됐으니까 그 하숙집 주인의 딸의 죽음이 어느 정도는 영향이 있겠죠. 두 번째 힌트는 로자가 두 번째로 죽인 전당포 노파의 동생 리자베타입니다. 이 리자베타는 35살쯤 됐고, 그리고 신앙심이 아주 깊었습니다. 그리고 키가 크고 못생겼고, 그리고 거의 백치에 가까울 만큼 겁이 많고 온순한 성격이었습니다. 얼마만큼 겁이 많은 사람이었냐면, 로자가 이 리자베타의 머리를 도끼로 내려치려고 할 때 아무런 반항도 하지 못하고, 심지어는 사람이 본능적으로 누군가가 자신의 얼굴을 내려치려고 하면 손을 들어서 얼굴을 막으려는 시늉을 하는데 그조차도 못할 정도로 약한 존재였다라는 거죠. 이 리자베타가. 첫 번째 힌트와 두 번째 힌트의 공통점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죠. 그리고 마지막 결정적인 세 번째 힌트는 당연히 소냐입니다. 아버지 때문에 결국 몸을 팔게 된 18살의 소녀인데, 이 소냐에 대한 묘사를 한번 보죠. 얼굴은 예쁘지 않았다. 이 못생겼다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못생겼다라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여자들의 외모와 로자의 행동과는 상관이 없었다라는 거죠. 예뻐서 사랑한 게 아니라 그들의 외모와는 상관없는 일이었어. 그래서 계속 이 세 사람을 못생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작가가. 그리고 소냐 또한 신앙심이 아주 깊었습니다. 그리고 소냐는 아버지가 완전히 망가져 버렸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가족을 구하기 위해서 아무런 불만도 없이 스스로가 매춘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로자의 여동생의 약혼자였던 표트르 페트로비치라는 이 나쁜 놈이 로자하고 여동생 사이를 이간질하기 위해서 소냐를 도둑으로 몰았던 적이 있었죠. 그런데 그때 그 순간에도 소냐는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았어요. 저항을 하지 않은 게 아니라 저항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소냐는 리자베타가 로자가 도끼로 얼굴을 내려칠 때 손으로 얼굴을 가리는 행위조차도 하지 못했다고. 마찬가지로 소냐 또한 자신을 모함하는 사람 앞에서 최소한의 저항도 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로자가 처음으로 소냐의 방에 찾아갔을 때 소냐가 화를 내는 장면이 등장하거든요. 이 소냐가 로자한테 화를 내는 장면에서 이런 문장이 등장합니다. 그녀가 화내는 모습이 마치 작은 카나리아 새 한 마리가 화를 내는 것 같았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 첫 번째, 못생겼다. 그리고 두 번째, 세 사람 다 신앙심이 깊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세 사람의 공통점, 가장 중요한 공통점입니다. 세 사람 모두 자신을 향한 폭력에 대해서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는 작고 연약한 존재였다. 이것이 죄와 벌을 이해하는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처럼 작고 힘없는 존재들에 관해서 글을 쓰는 소설가가 한 명 더 있죠. 바로 한강 작가님입니다.
한강 작가님은 작년 오늘 노벨상을 받으셨죠. 자, 생각해보면 한강 작가님의 소설에도 작은 새가 자주 등장하죠. 희랍어 시간 보면 뒷부분에 그 어학원에 들어갔을 때 작은 박새 한 마리가 따라 들어와서 막 난리가 나는 그런 장면도 있었고, 그리고 채식주의자에서 그 뒷부분에 보면 주인공 영애가 정신병원인가 입원해 있을 때 야외 벤치에 앉아가지고 그 박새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빨로 뜯어먹는 장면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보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이렇게 말하니까 영애가 그 사람 눈을 빤히 쳐다보면서 왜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말하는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 있었죠. 왜 그러면 안 돼? 라는 말의 뜻은 왜 나도 너희처럼 이렇게 작고 힘없는 존재를 물어뜯으면 안 돼? 이런 뜻이라고 예전에 채식주의자 시간에 우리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작별하지 않는다는 말할 것도 없죠. 그거는 소설 자체가 한 마리 하얀 앵무새를 위한 소설이니까. 죄와 벌에 등장한 카나리아, 한강의 소설에 등장한 그 새들 모두 너무나 연약한 존재를 상징하는 것들이죠. 자, 그럼 이제 로자가 생각했던 더 큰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추측해 볼 수 있겠죠. 바로 하숙집 딸이나 리자베타나 소냐처럼 아무런 힘도 없는 작고 약한 사람들을 구하고자 했던 거죠. 이것이 바로 로자의 더 큰 목적이었다. 그들을 괴롭히는 폭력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고 그저 당하면서도 신앙심은 매우 깊은 사람들. 이 문장을 들으면 또 한강 작가님의 어떤 문장이 생각나지 않나요? 소년이 온다가 등장하죠. 세상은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그러면서도 세상은 왜 이렇게 아름다운가? 그렇게 작고 힘없는 사람들은 왜 하필 그렇게 아름다운 영혼을 가졌는가? 이 죄와 벌에 등장하는 폭력의 형태 한 가지만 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거냐면 로자의 여동생의 약혼자였던 표트르 페트로비치라는 사람이 있었죠. 이 사람이 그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의 대표적인 예인 것 같은데, 이 표트르 페트로비치라는 사람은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어요. 그리고 학벌도 별로 좋지 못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어린 시절에는 무시도 꽤 당했었겠죠. 그런데 그런 것 때문에 자신은 무시당하는 쪽보다는 무시하는 쪽에 서고 싶어서 변호사가 된 거죠. 그래서 아주 열심히 돈을 벌어가지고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고 했던 그런 스타일의 남자였죠. 돈의 힘으로 아내 위에 군림하려고 했던 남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또 이 사람은 채식주의자의 주인공 영애의 남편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혹시 기억하세요? 영애가 조용하고 또 바라는 것도 별로 없고 또 남편을 귀찮게 굴지도 않아서 결혼했다고. 한마디로 영애의 남편이 영애와 결혼한 이유도 영애가 만만해서 결혼했다고 채식주의자에 나왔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표트르 페트로비치라는 사람도 로자의 여동생인 두냐가 만만해서, 가난해서 짓밟을 수 있어서 결혼하려고 했단 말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뜻대로 잘 안 되니까 이 표트르 페트로비치가 소냐를 도둑으로 몰아서 로자와 여동생의 관계를 이간질하려고 했었죠. 그런데 이 표트르 페트로비치는 소냐를 모함하려고 생각했을 때 소냐가 그것에 대해서 저항하지 못할 거라는 사실을, 반항하지 못할 거라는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자, 반항하지 못할 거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괴롭히는 게 바로 폭력인 거죠. 결국 한강의 소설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당해야 했던 바로 그 폭력입니다. 상대가 저항하지 못한다는 걸 알면서도 짓밟는 행위. 이것이 한강과 죄와 벌에 등장하는 폭력입니다. 로자가 나폴레옹이 되어서 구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숙집 딸이나 리자베타나 소냐같이 그렇게 얻어맞기만 하는 사람들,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고 그런데 신앙심은 깊은 사람들. 자, 이제 우리는 로자가 노파를 살해한 더 큰 목적이 뭔지를 알았죠. 그런 작고 연약한 사람들을 지키려고 했다. 그 다음은 그 방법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것도 중요해요. 까라마조프 형제들을 조금 빌려와야 될 것 같은데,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에서 둘째 아들 이반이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외면하는 신을 원망하는 장면이 등장하죠. 그래서 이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신이 저 불쌍한 사람들을 보호하지 않는다면 인간들 스스로가 그 일을 해야 한다라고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의 둘째 아들 이반이 주장합니다. 죄와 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하필이면 그렇게 작고 힘없는 사람들은 모두 신앙심이 깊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그렇게 믿고 있던 신은 그들을 외면했죠. 결국은 로자 자신이 나서서 신의 역할을 대신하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로자의 방식에는 한 가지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거죠. 로자의 방식은 바로 폭력에 폭력으로 맞서는 행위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로자의 죄죠. 전당포 노파를 죽일 때 로자가 사용한 도구가 하필이면 도끼였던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도끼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폭력이죠. 그래서 도 작가님은 로자의 손에 도끼를 쥐어준 것입니다. 너는 왜 폭력에 대항해서 폭력으로 싸우려고 했느냐? 그것이 너의 죄다. 죄가 있으니까 당연히 그것 때문에 벌을 받아야 하는데, 그 벌은 바로 로자 자신이 스스로가 나는 나폴레옹 같은 사람이 아니라 나 또한 리자베타나 소냐처럼 작고 힘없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그러니까 로자는 나폴레옹이 되고 싶었던 소냐였던 거죠. 결국 자신은 결코 동생의 약혼자인 표트르 페트로비치 같은 비열한 사람이 될 수 없다라는 걸 살인을 저지른 이후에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로자가 소냐의 방에 찾아가서 소냐한테 자신의 죄를, 내가 도끼로 노파를 죽였어 라고 고백했을 때 소냐가 로자한테 이런 얘기를 하죠.
어쩌자고 자기 자신에게 그런 짓을 저질렀어요 라고 소냐가 절규하는데 이 문장은 아주 이상합니다. 당연히 소냐는 어쩌자고 그런 짓을 저질렀어요 라고 질문을 해야 맞는 말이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소냐는 어쩌자고 그런 짓을 저질렀어요 라고 하지 않고 어쩌자고 자기 자신에게 그런 짓을 저질렀어요 라고 말을 한단 말이죠. 이것이 핵심이죠. 왜 너는 감당하지도 못할 일을 저지른 거야? 그러다가 결국은 너는 스스로를, 너 자신을 파괴해버렸잖아. 바로 이 지점에서 죄와 벌의 백미인 도스토옙스키의 구원이 등장합니다. 지금 절망의 끝에 갔습니다. 로자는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어요. 자신이 나폴레옹이 아니라는 사실을 죄를 저지른 다음에야 깨달았기 때문에 이제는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됐는데 바로 이 상황에서 도스토옙스키의 구원이 등장한다. 그것은 폭력에 폭력으로 맞서는 것이 아니라 로자나 소냐처럼 작고 힘없는 존재들이 서로 도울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도스토옙스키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로자가 소냐한테 내가 시베리아에 가게 되면 같이 가자고, 처음에는 뭔 소린가 했어요. 언제 봤다고 같이 가재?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왜 로자가 소냐한테 그렇게 편하게 얘기를 하고 소냐 또한 당연하게 네, 저도 같이 가겠어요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것은 로자에게도 소냐에게도 꼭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이었던 거죠. 왜냐하면 상대가 존재해야 내가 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약한 사람들끼리의 연대는 폭력보다도 더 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한강의 희랍어 시간 마지막 장면을 떠올려 보시죠. 말을 잃은 여자가 시력을 잃어가는 남자의 손바닥에 손가락으로 글씨를 쓰는 장면이 등장하죠. 참 신기합니다. 이 남자는 시력을 잃어갔기 때문에 보지는 못하고 들을 수밖에 없는데 이 여자는 말을 못해요. 그럼 두 사람이 어떻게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지? 그러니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도 약자들은 그렇게 손바닥에 글씨를 쓰는 식으로 서로를 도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사실 얼핏 대단한 일 같지는 않지만 사실은 이것이 바로 도스토옙스키나 한강 작가님이 말하는 구원이라는 거죠. 자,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죄와 벌의 주인공 로자는 작고 힘없는 사람을 괴롭히는 폭력에 대해서 폭력으로 맞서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죄였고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벌을 받게 되었는데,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진짜 구원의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만큼이나 약한 자들이 서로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힘은 폭력보다도 강할 수 있다는 것 또한 함께 깨달았던 겁니다. 그래서 로자가 가장 먼저 자신의 죄를 고백한 사람이 소냐였고, 왜냐하면 소냐는 얼핏 보면 로자보다도 약한 존재였지만 한편으로는 로자의 죄를 함께 나누어 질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존재였기 때문에, 그래서 함께 시베리아에 가고, 그래서 7년이 마치 7일처럼 지나갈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